RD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부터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한샘 디자인파크 고양 스타필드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디자인버프 대리점의 이익노 RD입니다.
네, RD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현장이 있다고 해서 저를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혹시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이쪽은 도원삼성 래미안 용산구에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는 109제곱미터 30평형대 아파트를 지금 시공을 하고 있어서 현장에 모셨습니다. 70대 부부분들이 이제 다시 이사를 하시면서 공사를 맡기셨고요. 전체적으로 창호도 교체를 하고 집 전체를 올수리하는 현장입니다.
현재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인 상태인가요?
철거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지금 샤시를 교체하고 있어서 엄청 시끄러울 거예요. 하지만 안쪽은 깔끔하게 문제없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안쪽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죠. 네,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네, 보이는 것처럼 지금 현장은 철거 전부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벽지도 예전에는 덧방을 한번 하셨어요. 그래서 덧방된 부분을 다 철거를 하고 실크 벽지로 다시 도배를 할 예정이고요. 조명이나 이런 것들도 예전처럼 그 튀어나와 있는 엣지등이라고 하는데 이런 엣지등이 아닌 간접등으로 전부 다 변경이 될 예정이에요. 공간별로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쪽은 현관인데요. 현관은 크게 세 가지 공정이 들어갑니다. 이쪽 아래쪽에 보이는 바닥 쪽에 600각 타일로 큼지막한 넓은 느낌이 날 수 있게 타일 공정이 들어갈 거고요. 이쪽에는 원래 기존에 현관장이 들어가 있었어요. 현관장들이 모두 다 철거되어 있는데 기존 현관장은 신발이 들어갈 수 있는 띄움이 되어 있지 않은 현관장이었어요. 이걸 요새 트렌드에 맞게 띄워서 시공할 수 있는 행잉형 현관장을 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이 현관문인데 방화문엔 필름 작업을 통해서 새로운 방화문처럼 보일 수 있도록 깔끔하게 집을 변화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거실이 될 공간이고요. 거실의 가장 큰 변화가 있을 부분은 조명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명들이 되게 큼지막한 조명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조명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얇은 등, 간접등 위주로 전부 다 변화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공사 진행 중인 이쪽은 창호인데요. 이쪽 기존 창호는 단열이 떨어지는 목창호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 목창호들이 전부 다 철거가 되고 PVC 창호로 변화가 되면서 단열 성능과 차음 성능 모두 충분히 좋은 한샘 창호를 통해서 올 샤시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현관이랑 맞닿는 공간에는 목공에서 가벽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요거는 현관에서 이후에 진행될 중문 설치를 위해서 진행되는 공정인데, 현재는 샤시 이후에 들어가는 공정이기 때문에 아직 목공이 진행되지 않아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RD님, 네, 이렇게 현장을 와보면 원래 기존에 이제 상담했던 부분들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변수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 실제로 많이 발생을 하나요?
아, 그럼요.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예를 들어서 지금 거실 공간이니까 이쪽 보면서 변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새 시스템 에어컨 많이들 설치하고 싶어 하세요. 그렇지만 현장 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못하는 현장도 분명히 존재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요 천장이 그런 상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려면 최소한 높이, 배관이 지나갈 수 있는 높이가 필요한데, 지금 이쪽 아파트 도원삼성 래미안의 경우에는 이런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하려면 그런 고를 만들어야 되고요. 천장이 높지가 않아서 단내림 공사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역 제안을 드려서 공사를 마무리합니다. 이 주방 공간은 오래된 펜던트 등이 작동을 하지 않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타일이 시공되어 있지 않아서 휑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런 타일들 공정이 들어갈 예정이고, 주방도 요새 트렌드에 맞게 키 큰 장을 많이 배치하여 수납이 필요하신 고객님을 위해서 수납을 최대한 충족시키면서 주방을 깔끔하게 변화할 예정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이런 조명들이 더 깔끔하고 아름답게 들어가고요. 이 작업을 위해서 필요한 게 전기 작업인데, 여기는 실측 당시에는 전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공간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전기 공정이 차후에 들어와서 모든 조명이나 스위치, 콘센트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변화를 줄 예정입니다.
RD님, 처음 나왔던 견적이랑 나중에 공사 끝나고 견적이랑 좀 바뀌는 경우들이 간간히 있더라고요.
네. 아, 네네.
왜 그런 건가요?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지금 보시는 이런 단열재 부분이나 공사 철거하기 전에는 못 보던 부분들이 철거 후에는 저희가 확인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은 단열재가 유리섬유나 글라스울이라고 하는 석면 재질이나 몸에 해로운 이런 소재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큰 추가 비용 없이 공사가 진행이 될 텐데요. 이런 경우가 아니고 안에 특수 자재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그런 특수 철거비라고 해서 특수한 비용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다 사전에 철거 후에 고객님께 설명이 된 후에 비용 처리가 진행이 되는 경우고요. 이러한 변수들이 너무나 많은 현장이기 때문에 철거 후 특이사항에 대해서는 항상 고객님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안방입니다. 이 공간은 고객님이 원하시던 수납을 가장 많이 채울 수 있는 방법인 붙박이장을 이용하여 오른쪽에 보이는 이쪽 벽으로 붙박이장을 전부 다 채워 넣을 예정이고요. 70대 노부부이시기 때문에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는다고 하세요. 그래서 간단한 낮은 파우더장을 따로 구매하셔서 이용하실 예정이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침대가 이쪽 방향이 헤드가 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제가 보여드린 상황입니다. 공간까지 다 효율적으로 설계를 해서 3D 렌더링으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찾아서 계약이 된 현장이고요. 변화가 됐을 때는 이제 붙박이장이 열리는 상태나 이런 것들을 철거 후에 전부 다 실측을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하니까 저희 믿고 맡겨주시면 원하신 대로 설계를 도와드립니다.
현장은 자주 나오세요?
현장은 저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공사가 진행돼요?
하루에는 뭐 보통 오전 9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5시까지는 공사가 진행이 되고요. 그 이후에는 정리까지 다 마무리를 되면 뭐 한 6시 반 정도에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이 현장도 이제 여름에 진행하는 현장이 있을 거고 겨울에 진행하는 현장이 있을 것 같은데 뭐가 더 좋으신가요?
아, 네네. 아, 저는 사실 당연히 봄이랑 <laughs> 가을이 제일 좋고요. 여름에는 또 너무 더우니까 작업하시는 인부분들도 너무 힘들어 하시고, 겨울은 또 너무 추워서 양생이나 이런 것도 문제가 생기고요.
에어컨이나 난방을 틀 수가 없겠네요. 겨울, 여름은.
그렇죠. 다 철거되어 있어서 있는 게 없다 보니까 날씨에 대한 영향이 가장 큰 게 인테리어 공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공사는 날씨는 최고인 거네요.
아, 그럼요. 이 봄에 진행하는 공사는 고객님도 편하시고 작업하시는 인부분들도 힘든 게 하나도 없죠.
여름 공사랑 이런 봄, 가을 공사랑 뭐 가격 차이가 있고 뭐 이런 건 있나요?
아, 그런 건 한샘에서는 그런 걸로 가격 차이를 전혀 두지 않고 있고요. 그런 부분보다는 공사 기간의 영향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양생하는데 시간의 차이가 어느 정도는 발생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혀 가격 차이는 없습니다. 언제 공사를 하셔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공용욕실인데요. 지금 앞쪽으로는 이제 젠다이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선반을 만들어 놨고요. 오른쪽에는 기존에 욕조가 있었어요. 이 욕조 위치에는 이제 고객님이 욕조는 나는 필요가 없다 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고객님의 니즈를 반영하여 욕조 대신에 욕조부 방수를 진행하고요. 이쪽에 샤워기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올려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정신 없으시죠?
네, 아니 장난 아니네요. <laughs>
오늘 제가 철거 현장으로 모신 이유가 공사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스타트가 철거거든요. 그래서 이 현장을 보시면서 사실 끝난 현장들은 엄청 많은데 이 시작 단계가 어떻게 시작되고 저희가 어떻게 준비를 하는 이 과정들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현장에 모셨습니다. 저희가 어제부터 공사를 시작한 현장인데 이게 딱 한 달 정도 지속돼서 5월 28일 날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네, 완성된 모습도 궁금하실 텐데 그 아래쪽에 댓글창에 저희 블로그에 시공 사례들 여러 가지 모아뒀으니까 완성된 모습 궁금하시면 아래 블로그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처럼 시공 시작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고객님이 원하시는 집으로 설계부터 감리까지 완벽하게 해드리는 이익노 RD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멀어가지고.